세계 3대 신용평가사 중 하나인 무디스가 최근 미국의 신용등급을 한 단계 하향 조정하면서 세계 최대 경제대국인 미국의 재정 건전성에 대한 우려가 다시 한번 고조되고 있습니다. 무디스의 이번 조치로 인해 미국의 신용등급은 AAA에서 AA1으로 내려갔습니다. 나머지 신용평가사인 피치는 2023년에, S&P는 2011년에 AAA에서 AA 플러스로 이미 한 단계 낮춘 상태였습니다. 무디스는 이번 등급 강등의 주요 배경으로 정치권의 재정 운용 불확실성과 함께 향후 수년간 미국의 국가 채무가 지속적으로 증가할 가능성을 지목했습니다. 미국은 2008년 글로벌 금융위기와 코로나19라는 예기치 못한 사건에 기인한 것도 있지만 구조적으로도 고령화 및 의료비 증가로 사회보장성 지출이 증가하는 반면 감세 정책 및 경기 둔화로 인한 세수 부족으로 만성적인 재정 적자를 경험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현재 미국의 국가 부채는 약 36조 달러에 달하며 이는 국내 총생산의 124% 수준으로 2차 세계대전 당시보다도 높습니다. 미국이 세계 기축통화인 달러를 발행하는 국가라는 점에서 일정 부분 신용의 버퍼가 존재하지만 무한정 신뢰할 수는 없다는 게 국제신용평가사의 일치된 경고인 셈입니다. 더욱 심각한 문제는 매년 증가하고 있는 이자 부담입니다. 미국은 2025년 기준 연간 약 1조 달러 이상을 부채 이자 상환에만 쓰고 있으며 이는 국방비 지출을 상회하는 수준입니다. 무디스의 애널리스트들은 높은 금리로 인해 부채 상환 능력이 현저히 약화되었고 2035년에는 세입 대비 이자 지급 비율이 30%에 달할 것으로 전망하며 재정 유연성이 상당히 감소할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정치적 불확실성도 문제를 키우고 있습니다. 미국 의회에서는 부채 한도 증액을 둘러싸고 여야 간의 극심한 갈등이 반복되고 있어 글로벌 금융시장의 불안감을 확산시키고 있습니다. 실제로 2018년, 2023년, 2024년에 걸쳐 여러 차례 연방정부 셧다운 위기를 겪었으며 이는 국제 투자자들 사이에서 미국 정부의 신뢰성에 의문을 제기하게 만들었습니다. 일각에서는 미국의 달러가 기축통화이기 때문에 위급할 경우 화폐 증발을 통해 얼마든지 재정 위기를 해소할 수 있다고 주장합니다. 그러나 달러의 지위가 쉽게 흔들리진 않는다 하더라도 절대적인 것은 아니며 미국 경제에 대한 신뢰가 감소할수록 다음번 통화로 기축통화의 지위가 옮겨가는 것도 불가능하진 않다고 경제 석학들은 지적하고 있습니다. 역사적으로 많은 강대국들이 늘어나는 정부 규모와 감소하는 경제력 사이에서 재정적 어려움을 겪어왔습니다. 우리나라도 이를 타산지석 삼아 부채 문제가 더 심각해지지 않도록 근본적인 구조조정과 세입, 세출 균형 전략을 짤 필요가 있겠습니다.